지난 시간에는 청동이 어떻게 인류의 첫 번째 금속 무기로 자리 잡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청동은 강도도 높고 주조성도 좋아서 군사 분야에 눈부신 혁명을 가져왔지만 구하기 힘든 주석 때문에 청동 무기는 일부 지배 계층만 사용했다는 한계가 있었죠. 이런 한계 때문에 자연스럽게 인류는 청동을 철로 대체하게 되는데요. 그럼 고대 철기 시대에는 어떤 무기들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무기들을 만들어내기까지 어떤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무기에 사용된 금속 시리즈 2편 오늘의 뭉치과학에서는 대략 기원전 8세기에서 기원 후 5세기까지의 고대 철기 시대에 사용된 무기에 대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 밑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철은 지구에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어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금속입니다. 심지어 청동기 시대에도 이미 우리 인류가 인지하고 있던 금속이 바로 철인데요. 서아시아에서는 기원전 14세기부터 철을 사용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철은 청동보다 다루기가 훨씬 어려워서 대중적으로 사용되기까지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이유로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철의 높은 녹는 점입니다. 청동은 약 850에서 950도 사이에서 녹지만 철은 무려 1538도가 돼야 녹기 시작하기 때문에 청동기 시대의 기술로는 철을 녹일 수 없었어요. 두 번째 문제는 순수한 철 덩어리 자체의 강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이에요. 순철은 강도가 대략 250메가파스칼인 반면 청동의 강도는 최대 600메가파스칼 정도이니 철이 오히려 청동보다 못했죠. 이런 이유들로 기원전 14세기에도 언급되었던 철은 기원전 8에서 5세기경에나 대중적으로 무기의 중심 소재로 보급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시기에 인류는 철을 녹일 수 있을 만큼의 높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을 완성시켰을까요? 고온의 불을 다루는 것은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기술인데요. 인류는 11세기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철을 녹일 수 있을 만큼의 고온 용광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대 인류는 중세시대보다 훨씬 전에 이미 탄소를 이용해 철을 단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었는데요. 여기에는 철이 가진 재미난 금속공학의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순수한 철은 비교적 약하고 쉽게 휘어지지만 탄소가 1% 미만만 들어가도 엄청나게 강한 금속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걸 강철, 좀 더 전문적으로 탄소강이라고 부르는데요. 순수한 철이 탄소강이 되면 그 강도가 무려 1기가파스칼 이상, 순수한 철에 비해서는 강도가 최대 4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청동 합금과 비교했을 때 강철의 강도는 최대 2배 이상 강해지고 더불어 잘 부러지지도 않죠. 그렇다면 산소의 존재도 몰랐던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철에 탄소를 집어넣을 생각을 했었을까요? 사실 탄소가 철에 섞여 강철이 되는 원리는 우연하게 얻어진 결과입니다. 혹시요, 고대 대장간 하면 어떤 장면이 생각나시나요? 쇠를 숯불 속에 넣어 달구고 망치로 두들긴 뒤 물에 넣어 식히는 모습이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당시 인류는 철을 녹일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철을 최대한 가열한 후 두들겨서 모양을 만드는 방식을 사용하게 된 것인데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탄생한 철의 가공 기술이 신의 한 수가 됩니다. 숯불에서 가열하는 동안 숯이 만들어낸 일산화탄소가 철 표면과 반응해 약 0.5에서 1% 정도의 탄소가 표면으로 스며들게 되고 망치질로 내부가 치밀해지며 불순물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마지막으로 달구어진 철을 물에 넣어 빨리 식히게 되면 탄소가 스며든 표면이 더욱더 단단한 조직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철을 녹여 합금화하지 않아도 표면은 매우 강한 강철, 그리고 내부는 질긴 연철로 이루어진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청동보다 강하고 잘 부러지지 않는 무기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이죠. 현대에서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이 공정기술이 널리 퍼지면서 인류는 드디어 청동 대신 철을 무기의 핵심 소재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철은 기존의 무기를 어떻게 변화시켰을까요? 청동의 한계였던 강도와 잘 부러지는 성질이 철의 개발로 크게 개선되면서 모든 무기는 더 예리하고 길게 제작됩니다. 이 변화가 가장 빠르게 적용된 무기가 바로 검인데요. 기존 청동검의 길이는 40에서 50cm 정도에 불과했지만 강철의 등장으로 인류는 훨씬 더 긴 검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검의 형태가 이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중국에서는 기원전 5세기경인 춘추 전국시대부터 직선 양날 강철검이 주력 무기로 자리잡게 됩니다. 한편 비슷한 시기 인도에서는 고품질 제강기술이 발달해 우츠강이라 불린 강철이 생산되었고, 이 강철은 훗날 3에서 4세기경 서아시아, 중동 지역을 거쳐 그 유명한 다마스커스 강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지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강철검의 계보를 형성했습니다. 로마도 기원전 3세기 무렵부터 철과 강철을 무기의 주 소재로 채택했는데요. 이 시기 로마 군단병의 상징인 글라디우스 칼이 만들어지죠. 이 칼의 칼날은 비록 60cm 정도로 짧았지만 강철로 단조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갖췄고 특히 찌르기에 특화된 관통력으로 악명 높았어요.
이후 2에서 3세기에는 길이가 1m 정도인 스파타라는 장검이 도입되면서 로마의 새로운 표준 장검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그런데 검보다도 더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를 이뤄낸 무기가 바로 창입니다. 창은 인류가 구석기 시대에 돌과 나무를 이용해서 만들었을 정도로 아주 오래된 무기인데요. 일반적으로 창의 위력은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간단한 물리법칙이 적용됩니다. 일단 창 끝을 최대한 날카롭고 예리하게 만들어야겠죠? 같은 힘으로 찌르더라도 닿는 면적이 작아지면 압력이 커져서 위력이 증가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창이 길어질수록 무게가 늘어나서 파괴력도 커지고 상대방을 원거리에서 공격하기가 쉬워지겠죠. 청동의 등장은 이런 조건들을 어느 정도 만족시켜 줬어요. 창날은 더 예리해지고 길이는 20cm 전후로 증가했고요. 봉의 길이도 최대 2m까지 늘어났어요. 그러나 청동창의 길이가 이 이상으로 길어지면 전투 중 충격에 깨지거나 휘어지는 한계가 있었어요. 심지어 짧은 창촉도 강한 충격을 반복해서 받으면 쉽게 손상되는 문제가 발생했죠. 그런데 강철의 등장으로 이런 제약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의 호플리테스는 보통 도리라고 불리는 2에서 3m 정도 되는 길이의 창을 만들었는데요. 이 장창의 도입과 함께 고대 그리스군을 상징하는 팔랑크스라는 밀집 대형 전술이 만들어집니다. 병사들이 방패를 맞대고 서서 앞줄은 창으로 찌르고 뒷줄은 밀어주는 방식의 전술이었죠. 한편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2세는 보병을 개혁하면서 사리사라는 4에서 7m 길이의 초장창을 도입하여 활용하는 전술을 개발했는데요. 이 전술은 그의 아들인 세계를 정복한 위대한 왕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더더욱 발전하게 됩니다. 결국 알렉산더 대왕도 철이 가져온 무기의 혁신에 의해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외에 투창, 도끼 등등 모든 무기가 더 날카로워졌고 동시에 방어용 장비들의 제작도 눈에 띄게 향상되면서 병력 개개인의 방어력도 같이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고대 로마 군단병이 사용한 스쿠툼은 목재를 구부려 만든 곡면 방패로 천과 가죽으로 덮고 가장자리에 금속을 덧대 내구성을 높였어요. 또 철제 고리 수만 개를 이어 만든 사슬 갑옷인 로리카 하마타는 기원전 3세기경쯤 켈트족으로부터 전래되어 로마 군단의 대표적인 갑옷이 되었죠.
그리고 바로 이 시기 철의 도입으로 개발된 장검, 장창, 방어구 등이 결합하면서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놀라운 군사적 혁신이 일어납니다. 바로 기병이 군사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인데요. 철기 이전까지 말을 이용한 전투는 무기의 길이나 내구성 때문에 주로 보조 전력으로 활용되었습니다. 그런데 강철 장창, 장검, 방어구가 개발되어 말을 타고 적을 공격하기 충분해졌고요. 여기에 철제 재갈과 마구가 보급되면서 병사와 말이 보다 안정적으로 결합할 수 있게 되었죠. 게다가 철은 보급이 비교적 쉬워서 말을 타고 적을 공격하는 기병이라는 군사 집단을 탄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철이 아닌 금속도 전술적으로 사용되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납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를 비롯한 지중해 여러 지역에서는 납의 높은 밀도를 활용해 투석기용 납탄환을 대량 생산했는데요. 납탄은 같은 부피의 돌보다 약 4배나 무겁지만 크기는 훨씬 작아 공기 저항이 적었기 때문에 더 멀리 날아가면서도 파괴력은 훨씬 강했죠. 이처럼 납탄은 철이 아닌 금속이 무기로 활용된 대표적 사례였으며 그리스뿐 아니라 로마, 카르타고 등 지중해 전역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청동 무기가 귀족 계층에 한정되었던 것과 달리 철은 비교적 풍부하고 저렴해 점차 병사 전체에 보급될 수 있었고 이는 대규모 군대 조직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군사력이 곧 국가의 힘이 되는 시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결국 철제 무기의 등장은 국가 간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었고 인류는 금속과 불을 다루는 기술을 한층 발전시켜 중세에는 강철의 품질도 크게 향상시키게 됩니다. 또한 철이 아닌 다른 금속들도 비록 소량이지만 점차 무기 제작에 사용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중세시대에는 어떤 금속들이 무기에 사용되었을까요? 이어지는 뭉치과학에서는 총으로 대표되는 화포 무기가 등장하기 전인 중세시대까지의 무기에 사용된 금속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